자는 자세 하나로 혈관 건강이 달라진다고요? 그냥 편해서 자는 게 아니라 그 자세가 몸속 피의 흐름을 바꾸는 겁니다. 즉, 수면 자세에 따라 피가 어떻게 돌고 장기가 얼마나 편한지가 달라집니다. 자세히 풀면 이렇게 됩니다. 첫째, 엎드려 자면 목이 꺾이고 가슴이 눌려요. 피가 위로 잘 올라가지 못해서 산소 순환이 떨어지고 아침 두통이나 피로가 생깁니다. 둘째, 바로 누워 자면 척추 정렬엔 좋아요. 하지만 코골이나 무호흡이 있다면 산소 부족으로 혈류질이 나빠질 수 있습니다. 셋째, 왼쪽으로 자는 자세는 혈류 순환이 가장 안정적이에요. 심장 부담이 줄고 위산 역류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. 넷째, 오른쪽으로 자면 간 쪽 혈류는 좋아요. 하지만 위가 눌려 속쓰림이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. 다섯째, 자주 뒤척이는 건 혈류 정체를 막는 데 도움이 되지만 너무 잦으면 깊은 잠을 방해해 수면의 질이 떨어집니다. 잠자는 자세, 단순히 편한 자세가 아니라 혈관과 장기의 건강을 지키는 자세입니다. 오늘 밤 어떤 자세로 주무시겠어요? 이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